네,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자, 여러분, 어제의 장은 하락으로 시작했다가 반등 후 다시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만큼 힘이 약하다. 또한 불확실성이 여전히 강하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중요한 것은 주가의 악재로 영향을 미치는 불확실성이 당분간 이어질 것이라고 하는 점입니다. 자, 어제는 대원전선과 에너토크의 상한가가 눈에 띄었고, 반면에 내부자 거래 문제가 발생한 에코프로 계열사들의 주가의 급락이 눈에 띄는 하루였습니다. 과연 오늘은 또 어떠한 종목들이 눈에 띌까요? 자, 지금처럼 불확실성이 강한 시장에서는 오히려 단기 투자로 대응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으로 보입니다. 특히 단타를 치기 위해서는 이슈가 있거나 또는 차트의 힘이 좋은 주식을 위주로 매매 종목으로 담으면 어떨까? 자, 오늘 같은 장에서도 만약 단타를 친다면 오전 동시호가 전까지 어젯밤 또는 오늘 아침에 그 종목에 미치는 다양한 뉴스를 모니터링하고 장 시작 후 장 분위기를 확인한 다음 매수해서 이후에 장 마감하기 전까지는 매도. 왜냐하면 장 마감한 후에 그 다음날 오전 개장하기 전까지 어떠한 사태가 발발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지금은 불안하다, 불안하다 이렇게 보는 것이 타당해 보입니다. 따라서 외부 변수를 계속해서 눈여겨보면서 주식 매매에 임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에 장기 투자를 하시려는 분들은 여전히 실적이나 재무상태가 좋은데 반해서 최근 주가가 단기적으로 너무 낙폭이 큰 종목들을 위주로 담아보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러한 장에서는 너무 이슈에 몰두한 나머지 실적과 재무상태를 간과해서는 절대 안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적과 재무상태가 좋은데 단기 급락한 종목은 차후에 주가가 회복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는데 반해서 실적과 재무상태가 좋지 않은데 단기 급락한 종목은 차후에도 주가가 회복할 확률이 많지 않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차분한 투자, 정석의 투자는 바로 기본에 충실한 투자여야 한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 꼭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젯밤 제가 약 800여 개의 종목의 일봉과 주봉 차트를 분석한 가운데 차트에 힘이 좋게 느껴지는 종목 채 30여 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시장이 정말 좋지 않았다. 그만큼 개미 투자자분들 힘들고 또 지쳐 있겠다. 이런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단타치기 좋은 종목 5개를 여러분 가지고 왔습니다. 다만 어제 시간의 단일가 등을 잘 체크하면서 차분하게 대응해야 될 것 같고, 무조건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필터링 후에 매수할 건지 여부, 또 매수한다면 언제, 얼마에 매수할 것인지 여부, 매수 후에는 얼마에 매도할 것인지 여부 등을 꼭 기준을 잡아보기를 기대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행운을 빕니다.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자, 단타치기 딱 좋은 종목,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국순당입니다. 뭐라고요? 국순당. 국순당. 비 내리는 시장에 막걸리 한 잔, 김지영 애널의 막걸리가 땡겨요, 백준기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이 두 개의 리포트는 이번 달에 나온 따끈따끈한 리포트입니다. 그만큼 시장에서 관심이 많다는 것을 반증하고 있습니다. 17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54.7%, 동사는 주류 제조 및 판매업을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동사는 엄선된 원료와 우수한 발효 기술을 바탕으로 주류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고, 백세주 마을을 통하여 프랜차이즈 사업도 영위하고 있습니다. 뉴트로, 복고 감성은 장년층에게는 향수를, 젊은 층에게는 새로움을 제공하여 호응을 얻고 있으며, 특히 젊은 상권에서 빠르게 인기를 얻으며 초기 예상보다 더 좋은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로 확대될수록 혼술, 홈술 등 가볍게 마시는 음주 문화가 정착되는 만큼 저도화의 방향은 지속적으로 확대되어 나갈 전망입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국순당 일봉입니다. 주가는 사부작 사부작 이제 팡팡. 그러나 여전히 5일선과 21선 위에 올라타 있는 모습은 상당히 좋고요. 과거 거래량 별로 없다가 최근에 거래량 급증하는 모습 상당히 좋다라고 하는 점. 다만 5일선과 21선 깨느냐 깨지 않느냐 여부 잘 보시면서 단타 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봉은요. 자, 국순당의 주봉입니다. 주가는 여전히 상승 추세. 다만 전고점을 어떻게 빨리 넘어가 주느냐 여부가 또 상당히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보여지고요. 최근의 거래량, 지난번 거래량 상당히 매력적이다. 단타치기 좋은 종목 국순당. 자, 단타치기 딱 좋은 종목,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파인디지털입니다. 뭐라고요? 파인디지털. 파인디지털 어제 외국인과 기관이 약 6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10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49.5%, 세력이 해먹기에 좋아 보인다. 동사의 주요 사업은 차량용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장치 및 골프거리 측정기 개발 판매고, 주요 판매처는 온라인 쇼핑몰, 오픈마켓, 대리점 등입니다. 내비게이션 및 블랙박스의 제품의 경우 온라인 쇼핑몰을 통해 B2C 판매에 높은 비중을 두고 있고, 동사는 파인뷰라는 브랜드로 고급형 블랙박스 시장을 선도하고 있으며 자체 전자지도를 보유, 지도 개발 및 품질 업그레이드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파인디지털 일봉입니다. 주가는 사부작 사부작 이제 팡팡. 중요한 관점은 과거 거래량이 없다가 최근에 거래량이 급증하는 모습, 윗꼬리 많이 달리는 모습은 저는 아직까지는 상당히 매력적이다. 주봉은요? 자, 파인디지털의 주봉입니다. 주가는 상승 추세, 약간 조정 눌림목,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하는 모습 상당히 좋고, 지금의 거래량은 과거 그 어떠한 거래량보다 상당히 많다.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단타치기 좋은 종목 파인디지털. 자, 단타치기 딱 좋은 종목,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나노엔텍입니다. 뭐라고요? 나노엔텍. 나노엔텍 어제 외국인과 기관이 약 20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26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29.5%. 동사는 lab-on-a-chip 기술 기반의 현장 진단 의료기기와 생명공학 연구기기 제조 및 판매 기업입니다. 동사는 나노 단위의 바이오 MEMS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2021년 9월 기준 총 105건의 특허 및 지식재산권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동사가 속한 체외진단 시장은 코로나 팬데믹 이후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고, 동사의 첨단 lab-on-a-chip 플랫폼을 이용한 고정밀 정량 분석기기로 고성능 현장 진단 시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나노엔텍 일봉입니다. 주가는 여전히 이제는 상승 추세. 중요한 건 거래량이 없다가 최근에 거래량이 급증하는 모습, 윗꼬리까지 단타치기 상당히 좋아 보이죠? 주봉은요. 자, 나노엔텍의 주봉입니다. 과거 대량 거래 터뜨리면서 주가는 포텐 한번 터뜨렸고요. 하락했다가 이제 바닥을 다지면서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하는 모습, 거래량도 증가하는 모습은 상당히 좋다. 단타치기 좋은 종목 나노엔텍. 자, 단타치기 딱 좋은 종목, 오늘 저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엠아이텍입니다. 뭐라고요? 엠아이텍. 자, 엠아이텍 어제 외국인이 약 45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구조적 성장이 기대되는 의료기기 강자, 허선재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3,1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무려 65.6%, 세력이 해먹기에 좋아 보인다. 동사는 비혈관용 스텐트와 비뇨기과 쇄석기를 제조, 판매하는 의료기기 전문 업체입니다. 동사의 주력 제품은 소화기 스텐트로 3,000여 가지의 디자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체외 충격파 쇄석기 시장 확대를 위해 전자기 방식의 체외 충격파 쇄석기 제품 국내 인허가를 받아 출시했습니다. 동사의 자가혈당 측정기 중 2021년 경쟁력이 강화된 신제품은 CE 인증을 획득하였고 국내 인허가도 승인을 득했습니다. 중국산, 대만산 대비 가격 경쟁력과 제품 성능을 동시에 갖춘 동사의 제품은 시장 진입에 있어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엠아이텍의 일봉입니다. 주가는 이제 우하향했다가 바닥 찍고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하는 모습 너무 좋고요. 모든 이동 평균선이 올라탔고 지금의 가격 대비 매물대는 이제 별로 없습니다. 거의 다 우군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은 상당히 매력적이다. 주봉은요.
자, 엠아이텍의 주봉입니다. 주가는 사부작 사부작 상승 추세. 사실 주봉으로만 놓고 본다면 저희 딸아이들한테 꼭 사주고 싶은 주식. 네, 또 지금의 가격 대비 매물대는 거의 없다. 전부 다 우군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은 매력적. 단타도 좋고 장타도 좋다. 엠아이텍. 자, 단타치기 딱 좋은 종목. 오늘 저희 마지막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대동스틸입니다. 뭐라고요? 대동스틸. 자, 대동스틸 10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34.5%, 동사는 토목, 건설, 자동차, 조립금속, 조선 등에 사용되는 열연 제품 및 후판을 절단 가공하여 생산, 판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포항공장은 포스코와 인접한 공업단지 내에 생산 공장이 위치하여 스틸 서비스를 함으로써 물류 비용의 최소화로 경쟁력을 확보했습니다. 시장 상황은 인도 대부분의 철광석 산지에서 생산량이 급감한 반면 최근 백신 보급 확대로 중국을 비롯한 세계 각국의 철광석 수요가 늘면서 품귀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대동스틸의 일봉입니다. 주가는 우하향했다가 저점을 높여가면서 사부작 사부작. 가장 매력적인 것은 기존에 거래량 없다가 최근 이틀 동안에 정말 대량 거래. 네, 단타치기 상당히 좋은 종목. 변동성도 상당히 크다. 주봉은요. 자, 대동스틸의 주봉입니다. 주가는 과거 사부작 사부작 팡팡 한 번 정도 매도 타이밍. 하락 후에 바닥을 다지다가 이제는 상승 추세로 전환된 주식. 최근에 거래량이 급증한 것도 상당히 매력적이다. 단타도 좋고 장타도 좋다. 대동스틸. 자, 여러분 오늘 단타치기 딱 좋은 종목 top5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필터링은 센스이자 필수라고 하는 점. 오늘은 특히 최근에 급락한 종목들의 급등을 기원하고요. 오늘 관심 종목 5개의 종목도 준수한 상승을 기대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멋진 수익을 내시길 바랍니다. 설레이는 하루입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최고!